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네 워킹맘입니다. 결혼 오 년차에 세 살 아들 쌍둥이도 키우고 있는 바쁜 사람입니다. 무진장 바쁜 사람 말이죠. 사연을 시작하며 신세 한탄부터 하는 것이 안 좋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저한테만큼은 한탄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 야근이 잦아서 틈만 나면 밤 열 시는 넘어야 들어오는 남편은 혼자서 쌍둥이들 뒷바라지를 못한다며 제게 맞벌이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돈이 아깝다며 육아 도우미나 가사 도우미조차 고용을 하지 못하게 하는 바람에 저는 직장을 꾸역꾸역 다니면서도 쌍둥이 아이들을 키우고 있답니다. 아이를 낳고서 산후조리도 삼 주 정도 회사를 쉰 게 전부였고요. 그 후부터 제 출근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루도 회사 일을 쉬어본 적이 없었어요. 그 바람에 멀리 사시는 친정엄마가 부랴부랴 저희 집까지 찾아오셔서는 저희 부부가 퇴근할 때까지 아이들도 봐주고 그 바람에 고생하셔서 잊지도 않던 허리 디스크까지 걸리셨답니다. 지나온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데 아무리 곰곰이 생각을 해봐도 휴식 한번 가지지 못한 채 일하고 애 키운 기억밖에 없네요. 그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 저였습니다. 그런데 제 소개를 하자니 신세한탄밖에 떠오르는 게 없었어요. 밝고 잘 웃던 저의 천하적 성격은 이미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난 후였고 회사 출퇴근과 동시에 육아 출퇴근이 번갈아 교차가 되다 보니 일상에 쉼이란 게 없었습니다. 남편이라도 도와줬으면 싶은데 이 사람이 일이 바쁘니까 쉽사리 도와달란 말도 못하겠더라고요. 서로 바쁘게 사는 걸 아니까요. 언제쯤이면 우리 부부에게 여유란 게 찾아오고 그래서 아이들을 좀 더 웃으며 키울 수 있을지 많은 걱정을 하며 살았습니다. 이제 겨우 서른넷인데 사는 모습이 꼭 평생을 고생만 하다 내일 모레 환갑을 앞두고 있는 사람 같아 보일 지경이었죠. 이런 저는 정말 많은 걸 바라지 않았어요. 뭐 대단한 호의호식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었고 당장 직장을 그만두네 만회하면서 백수 생활을 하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바쁘게 사는 며느리가 아직 성에 안 차는 건지 절 더욱더 바쁘게 만들려고 하셨죠. 그놈의 집안일을 가지고서 말입니다. 이게 바로 제가 사연을 적어보내는 이유이기도 하니 앞으로의 글을 더욱 경청해 주세요. 저희 시댁은 저희 집에서 친정보다 가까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부모님 두 분 다 아르바이트 개념으로다가 일을 하고 계시고 현재 사시는 집은 시부모님 공동 명의예요. 처음 결혼할 적에 시댁을 바라보던 저는 지금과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겉보기에는 그저 평범한 가정이었고 여전히 일을 하고 계신다는 모습에 어른으로서 배울 점이 많구나 싶었습니다. 열심히 사시고 스스로 용돈벌이라도 하려는 모습이 대단해 보였거든요. 단순히 가볍게 며느리 때 시어머니로서 전화 통화를 주고받으며 지냈고 한 달에 꼭 한 번씩은 시댁으로 밥을 먹으러 찾아가곤 했었습니다.
제가 요리를 해보고 산 적이 없어서 결혼 초에는 요리를 막 배우기 시작했는데 음식이 입에 안 맞는다고 하는 남편 때문에 의무적으로라도 시댁에 방문을 해서 시어머니의 밥을 먹이곤 했거든요. 그러면 남편도 엄마 음식이 최고라면서 시어머니가 차려주시는 밥을 환장하리만큼 맛나게 먹곤 했고요. 그 밖에도 시어머니께서 당신 아들을 너무 보고 싶어라 하니까 인사 겸 소원풀이를 해드리고자 시댁으로 자주 방문을 했답니다. 그렇게 밥을 먹고 나면 제가 괜히 죄송하고 감사한 마음에 설거지를 했고요. 그런데 이때의 생활 패턴이 지금까지 저를 옥매일 줄이라곤 감히 상상도 못했네요. 제가 지금까지 그놈의 설거지 때문에 화병이 쌓여서는 숨통을 조인 채 살고 있거든요. 어머님이 밥을 해주시니까 그게 감사하고 죄송해서 제가 설거지를 자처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어머님 댁에서 설거지를 할 일이 있었는데 제가 아이들을 임신하고 나서는 쉽지 않았어요. 일단 첫째로 제가 임신 때문에 전만큼 시댁을 잘 갈 수 있는 처지가 못 되었고, 둘째로는 저도 요리 실력이 조금씩 늘면서 제 집에서 제 손으로 남편한테 맛있는 밥을 먹이게 될 수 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한 번씩 시어머니가 저를 이런 식으로 찾아 부르더라고요. 너 우리 집에 설거지 하러 안 오냐? 라고 말이죠. 밥을 먹으러 오라는 것도 아니고 당신 아들이 보고 싶어서 부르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저보고 설거지를 언제 해주러 올 거냐며 시댁에 오라고 부르는데 정이 확 떨어지더라고요. 가려다가도 가기 싫어지고 애초에 가고 싶어지지도 않았습니다. 감사한 마음에 기분 좋게 한 설거지였는데 이게 농담으로라도 설거지를 하러 오라는 말을 들으니 빈정이 상했어요. 제가 꼭 시댁에 설거지를 해주러 가는 도우미가 된 것만 같았으니까요. 이런 일이 한두 번도 아니고 몇 번이나 일어나니까 저는 시댁의 발길이 좀 뜸해졌고 임신하고 스트레스를 받을까 싶어 막달은 거의 찾지 않았습니다. 쌍둥이를 낳고 나서는 곧 출근을 해야 하는데도 시댁에서 알아서 키우라 하셔서 멀리 계시는 친정 엄마에게 도움을 요청했고요. 시어머니가 저희 애들을 돌봐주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불만이 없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며 나름 바쁘게 사는 분이셨기에 제가 육아를 도와달라 부르는 것 자체가 염치가 없는 일일 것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다만 당신의 손주니까 정말 제가 다급히 출근하거나 도움을 필요로 할 때에 한 번씩 선뜻 나서줄 줄 알았는데 그런 노력이 전혀 보이질 않아 섭섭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도 우리 집에 설거지 해주러 안 오냐면서 애들이랑 다 같이 데리고 시댁으로 오라는 말씀은 참 잘도 하셨어요. 손주들이 보고 싶어서 절 부르시는 게 아니라 설거지가 주된 요인이 되어서는 가장 먼저 튀어나오곤 했답니다. 참 희한한 분이셨죠.
그렇게 한 번씩 시댁에 가면 제가 밥 차리는 걸 도와도 드리고 상 옮기는 것부터 식탁 닦는 거, 그 밖에 쌍둥이들 분유 먹이고 놀아주고 달래주는 육아까지 싹 다 책임지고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거지까지 저한테 시키시더라고요. 가만히 밥만 먹은 제 남편한테 설거지라도 도와주라고 하실 법 했는데 꼭 저를 부르셨습니다. 아이들을 옆에 끼고 바쁘게 쉬지도 못하고 있는 저를 부르며 설거지할 시간이다 라며 불러내곤 하셨죠. 왜 진짜 거부를 하지 않았는지는 저 스스로도 이해가 가질 않았습니다. 다만 쌍둥이를 낳고 너무 바쁜 저를 두 눈으로 보면서도 설거지를 꼭 시키려 하는 시어머니의 태도가 슬슬 기분이 나빠졌어요. 원래부터 설거지하러 오라는 말 자체가 기분이 나빴으나 직접 설거지를 하고 있는 내 꼴을 보니 화가 치밀어 올랐달까요? 그렇게 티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집에 오라 하면 또 설거지 시키시라고요? 라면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시어머니께 대놓고 물어도 봤어요. 애들 둘을 보느라고 가뜩이나 정신이 없는데 시댁까지 가서 안 먹어도 될 밥에 설거지까지 하고 오면 시간적인 낭비가 너무 크다고 말이죠. 그러면 어머님도 알겠다며 하하호호 웃으며 대충 대답을 회피하셨고 그렇게 시댁 가는 일은 한두 번 미루고 해가며 살아왔습니다. 천만다행으로 코로나 덕분에 지난 몇 년 동안은 안 가도 될 합리적인 이유가 있기도 했고요. 하지만 요즘 들어 어머님이 하는 행동을 보면 정말 화가 납니다. 아니, 제 자신에게도 화가 납니다. 최근 들어서는 설거지라는 말을 입도 뻥끗 안 하길래 제 눈치를 보는 줄 알았어요. 저에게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겠다고 반성이라도 한 줄 알고 손주들이 보고 싶다는 말씀에 남편이랑 냅다 시댁을 방문했습니다. 한 번씩 배워야 했으니까요. 밥도 잘 먹었고요. 어머님이 자꾸 새 그릇에 없어도 될 그릇까지 꺼내 음식을 담으실 때에도 그냥 그렇구나 했습니다. 케첩을 그냥 그릇에 남는 자리에 뿌려놔도 되는데 굳이 큼지막한 그릇 하나를 새로 꺼내와 거기다가 별표를 그리며 뿌릴 때에도 애들을 위해 재미삼아 그러는가 보다 했어요. 근데 밥을 다 먹고 나서 알겠더라고요. 어머님이 일부러 안 꺼내도 될 그릇들까지 싸그리 다 꺼낸 거라고 말이죠. 저한테 다 설거지를 시키라고 말입니다. 오랜만에 며느리가 설거지 좀 해라. 내가 애들 보고 있으마. 라고 하면서 설거지 얘기를 또 꺼내는 순간 기분이 너무 나빴는데요. 부엌에 들어가니 설거지거리가 정말 산더미처럼 쌓여 있더라고요. 그 와중에 남편은 자기가 해줄 법도 한데 나 몰라라 하고 있고 시어머니는 당연하다는 듯이 저에게 시키려 하고 숨구멍이 막히는 게 이런 기분이구나 싶었답니다. 설거지를 하는 데에만 거의 삼십 분이 걸렸어요. 옆에서 이것도 닦아라. 닦는 김에 이것도 씻고 라고 하며 하나 둘 식기들을 더 꺼내오는 시어머니 때문에 끝이 없었거든요. 문제는 이런 기분이 더럽고 몸이 힘든 경험이 한 번에 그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시댁만 가면 설거지는 제 몫이었어요. 어머님은 기다렸다는 듯이 설거지를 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설거지를 하지 않아도 돼 식기들까지 꺼내 제 손에 설거지를 맡기셨고요. 매번 갈 때마다 산더미처럼 쌓여지는 설거지들을 보니 할 말을 잃었습니다. 서서 설거지를 하고 있자니 허리도 아프고 그렇다고 안 하자니 시어머니 눈치가 보이고 이도저도 못했죠. 어머님은 꼭 그렇게 뾰루퉁해져선 설거지만 하는 제 뒤통수에다가 훈계를 하듯 말씀하셨네요. 내가 지금 이 나이에도 일을 하잖니. 내 용돈벌이도 하고 그게 다 내가 젊은 시절에 설거지라도 하면서 잡일들을 도맡아 해서 가능한 거야. 잡일을 자주 해봤으니 지금 이 나이가 되어서 남의 식당 일을 해도 멀쩡하잖냐. 나는 남의 집 화장실 변기를 닦으라 해도 아무렇지 않게 닦을 수 있어. 라고요. 마치 저의 미래를 위해서라는 듯이 인자한 표정으로 훈계를 하는데 못 들어주겠더라고요. 저는 오래도록 일을 할 마음도 없고 지금 당장 회사를 다니면서 쌍둥이들을 키우는 것만으로도 너무 힘들어 벅차 죽겠는데 당장 찾아오지도 않을 먼 미래의 저를 걱정하며 설거지를 하고 있어야 한다니요. 어머님 입에서 설거지가 잡일이라는 단어가 들리니 기분은 더욱 처절했습니다. 지금 나를 잡일이나 하는 며느리로 보고 있을 거라 생각하니 자존심도 상했고요. 집에 가서 남편한테 난리를 쳤죠. 너네 집에 갔는데 왜 내가 설거지를 하고 있어야 하냐며, 너는 왜 설거지도 요리도 아무것도 하질 않는 거냐며 무능하고 한심하다 소리도 쳐봤습니다. 친정에 가서 우리 엄마가 너한테 설거지를 시키려고 해본 적이라도 있냐며 비교하면서 시댁을 욕했죠. 살다 살다 며느리한테 설거지를 못 시켜 환장한 시어머니는 처음 보는 것 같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남편도 뜨끔한 구석이 있긴 했는지 별소리를 못했어요. 다만 엄마가 아까 말했듯이 다 너 좋으라고 시키는 거라잖아. 라는 시어머니 편드는 말을 꺼냈다가 저랑 일주일 내내 각방을 쓰며 이혼을 한 해 만에 하는 초유의 사태까지 맛봤죠. 그 후로는 시어머니랑 설거지 얘기를 극도로 꺼리며 제 눈치를 보기 시작했고요. 그렇게 남편 놈 버려서 이혼을 가지고 단단히 고쳐놓고 있던 도중 시어머니의 부름을 또 받았습니다. 제 생일날이었어요. 생일밥을 차려주고 싶다며 저를 부르더라고요. 아무래도 남편이 시어머니께 따로 말을 한 모양이었습니다. 며느리를 좀 더 손님처럼 잘 대해주라면서 뒤에서 시어머니를 설득했던지 어머님은 한 번도 차려주지 않던 제 생일상을 직접 차려놓을 거라면서 덜컥 당일날 집으로 초대를 하셨어요. 애 키우느라 정신없어 생일 약속 따위도 없던 저는 밥이라도 얻어먹자며 시댁에 가게 되었고요. 물론 설거지는 절대 안 하겠다는 각오를 남편에게 미리 보이고 난 후에 말입니다.
그렇게 시댁을 갔더니 평범했어요. 평범한 생일상처럼 미역국에 불고기가 있는데 아이고 딱 봐도 알겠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장꾀를 썼다는 걸 말이죠. 굳이 설거지할 그릇 개수를 많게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사람 수대로 앞에 그릇을 놓아두셨더라고요. 예전 같았으면 큰 그릇 하나에 불고기를 몽땅 때려놓고는 식탁이 가운데 놓으셨을 텐데요. 이번에는 작은 그릇에 나눠 각자 자기 그릇에 불고기를 덜어 먹으라며 사람 개수대로 사람 앞에 내어놓은 겁니다. 저는 먹지도 않은 초고추장 소스를 내어놔서는 조그마한 소주잔 같은 데에다가 담아서 또 내어놓고 그도 모자라 당면을 따로 더 불렸으니 모자라면 더 섞어 먹으라면서 당면을 그릇에 또 담아서는 사람 수대로 갖다 놓으셨어요. 물컵 하나로도 모자라서는 주스 마실 사람은 주스를 마시라며 물어보지도 않고 주스 담을 컵까지 꺼내 놓으셨고 그제서야 상황 파악을 하고 식탁을 찬찬히 살펴보니 사람이 손가락 하나 얹어놓을 공간이 없었을 정도로 꽉 차 있었답니다. 시어머니의 의도를 몰랐다면 가득 차려진 식탁이 너무나 감동스럽고 먹음직스럽고 또 위생적으로 보였을 거예요. 하지만 저에게 설거지를 보다 많이 시키려 하는 시어머니의 유치뽕짝의 의도를 확인하고 나니 이렇게 정신없고 징글징글해 보일 수가 없었답니다. 한숨을 푹 쉬니 시어머니는 왜 벌써 설거지할 생각에 막막해? 라고 필터링 없이 말을 뱉어내셨고요. 그 말에 놀란 제가 시어머니를 치켜 올려다 봤더니 옆에서 남편이 쩔쩔 매더라고요. 이러다 싸움이 나겠구나 싶었습니다. 오, 오, 오늘은 설거지 내가 할게 라면서 중간에 자기가 설거지를 하겠다고 처음으로 주장을 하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죠. 저는 도끼 어린 채로 제 생일밥을 먹었어요. 이게 과연 진짜로 며느리인 나를 위해 차린 생일상인지 아님 당신 아들을 배불리 먹이고자 차린 밥상인지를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밥 먹는 내내 고기를 남편 밥그릇 위에 가져다주는 시어머니의 행동을 보니 알겠더라고요. 이 밥상은 그저 말만 생일상일 뿐 주인공은 내 남편이란 걸 말이죠. 저는 생일임에도 불구하고 들러리였고요. 차인표가 분노에 양치질을 하듯이 저는 분노에 이갈이를 하며 밥을 긁어 먹었습니다. 꼭꼭 씹어먹는 내내 애들이 보채기까지 했는데도 남편을 곁눈질로 노려보기만 했어요. 그러니 남편은 눈치껏 지가 애들 밥을 먹이고 놀아주면서 달래더라고요. 전 같았으면 아무것도 안 한 채로 저한테 내버려뒀을 인간이 그래도 정신을 조금은 차리긴 차렸더라고요. 그러는 와중에 시어머니는 당신 아들을 밥조차 편히 못 먹게 한다면서 저를 덩달아 노려보셨고 앞에서 한숨을 쉬는 걸로도 모자라 신경질적인 쯔쯔 소리를 내가면서 자신이 화가 났다는 티를 아주 팍팍 내셨습니다. 유치해서 못 봐줄 정도로 당신 아들 생각만 하는 이기적인 어머님의 모습에 저는 남아있던 시어머니란 인간 자체에 대한 존중마저도 사라지는 걸 느꼈네요. 온 정이 바사삭 사라져 허공에 날아가 버린 듯 했죠.
밥을 싹 다 비운 후 그릇을 식탁 위에 가만히 내버려 뒀습니다. 아무것도 하려고 하질 않자 시어머니가 초조함을 느끼는 게 적나라하게 보이더라고요. 저한테 설거지를 시키고 싶고 시켜야 하는데 제가 아무것도 하질 않고 애들을 안고 있기까지 하니 당황을 해서는 이거 설거지 해야 하는데 언제 다 해? 이걸 물에 풀려놓기부터 해야지. 옮겨야지. 라고 하면서 허공에 대고 잔소리를 퍼부었습니다. 누구라도 제발 자기 말을 듣고 심부름을 해달라는 식으로 말이죠. 마지못한 남편이 저를 대신해서 시어머니의 뜻에 따라 막 그릇들을 싱크대로 옮기기 시작했어요. 어머님의 표정은 당연히 구겨져 갔죠. 쉬어야 할 아들이 쉬지 못하고 엄한 며느리는 앉아서 애나 보고 있다며 속이 상한 건지 그제서야 제 이름을 당당히 부르며 부엌으로 불러내셨습니다. 너 좀 와봐라 라고 하면서요. 설거지를 시킬 것이란 걸 충분히 예상했지만 모른 척 하면서 남편에게 왜 저러냐 눈치를 주며 부엌으로 갔어요. 꼴은 개판이었죠. 설거지거리가 얼마나 많던지 싱크대 주변뿐만 아니라 부엌용 식탁 위에까지 설거지할 그릇이 쫙 놓여져 있더라고요. 산더미라는 말로도 부족했습니다. 얼마나 쌓여있던지 그걸 보기만 했는데도 뒷골이 땡기며 피가 거꾸로 서는 기분이었어요. 이걸 나한테 시키겠다고 불러낸 시어머니의 의도를 생각하니 화는 머리 끝까지 치밀어 오르다 못해 터지라는 듯 했고요. 남편은 왜 이 사람까지 불러? 나 혼자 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시어머니가 말도 꺼내지 않았는데 자신이 자처해서 설거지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화가 나다 못해 이해가 안 간다는 표정을 지으면서 대답을 하셨어요. 네가 왜? 라고 말이죠. 자기 아들이 설거지를 하라는 것을 이해할 수 없다며 네가 왜 하려고 하냐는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바로 옆에 서 있는데도 말이죠. 뻔뻔하기 그지없는 시어머니의 말씀에 저도 이해를 할 수 없었습니다. 자기 아들은 안 되고 나는 해도 된다는 생각을 하는 시어머니께 저도 철판을 깔고 물었죠. 어머님 아들은 안 되는데 저는 왜 된다는 거예요? 제가 왜 설거지를 해야 하는지 도통 이해가 안 가네요. 오늘 생일이라고 생일밥 차려준다 불러내 밥 먹었으니 설거지를 하라는 건가요? 대가를 바라셨으면 저는 애초에 오지도 않았을 텐데 라고요. 그러자 어머님은 세상에 예의 없는 며느리를 다 봤다는 듯 화를 내더라고요. 기껏 밥을 차려줬더니만 설거지 못하겠다고 별별 소리를 다 한다 너. 너 원래 이런 애였니? 시댁에 가면 설거지는 며느리가 하는 게 당연한 건데 내가 왜 이런 말을 꺼내면서까지 네 눈치를 봐야 하니? 남의 집 가봐라. 어디 며느리가 설거지 하나 못하겠다고 시어머니랑 실랑이를 벌여. 우리 집 같은 콩가루 집안 처음 본다.
라고 말이죠. 저 같은 며느리는 처음 본다더라고요. 저도 시어머니 같은 시어머니는 처음 봤는데 말이죠. 요즘 같은 세상에 며느리가 시댁에 가면 무조건 설거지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만으로도 황당하고 어처구니가 없는데 그런 말을 쪽팔린지도 모르고 당당하게 해대는 어머님의 무식한 성질머리가 역겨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들어주지도 못하겠다며 거절을 했어요. 그 앞에서 딱 잘라 설거지를 안 하겠다고 선포를 한 거예요. 나 이거 안 해요. 이걸 하느니 지금 그냥 집에 가고 말지 라는 말과 함께 농담이 아니라 싱글벙글 웃어가면서 짐을 쌌습니다. 저 혼자 애들을 들쳐업고 집을 가려다가 집에 막 나서려는 제 꼴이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가뜩이나 생일인데 진심 어린 축하도 못 받았다는 생각에 억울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애들을 그냥 내버려뒀어요. 남편이 혼자서 애들을 데리고 집에 오지 못하면 시아버지께라도 부탁을 하겠거니 싶어서 그냥 다 내버려두기로 했습니다. 그리고는 저 혼자 시댁을 나서려고 하기 직전 홧김에 부엌으로 도로 쳐들어갔어요. 그리고는 어머님이 미처 꺼내놓지 못하신 깊은 하부장 구석에까지 있던 그릇들을 보기 좋게 꺼내 식탁 한켠에 놓여져 있던 그 초고추장을 팍팍 뿌려댔습니다. 눈앞에서 벌어진 일이었고 시어머니는 기함을 치며 절 말리려 들었지만 이미 사단은 벌어지고 난 후였어요. 가뜩이나 설거지할 그릇들로 가득이던 식탁 위였는데 새 그릇에 초고추장까지 뿌려져 버려서는 살벌하게 시뻘건 광경이 연출되었고요. 전 그 꼴을 그냥 내버려두고 혼자 집을 나왔답니다. 시어머니 곡소리가 제 귀에서 떨어져 나갈 때까지 저는 일부러 시댁 문 앞에 서서 시어머니가 얼마나 화를 내는지 엿듣기까지 했네요. 빡치는 모습을 보니 제가 다 속이 시원하고 꼬셨습니다. 남편은 집 나간 저를 찾는다고 전화를 하다가 엄마가 뛰어나가는 모습에 울부짖는 애들을 달래느라 정신이 없었을 겁니다. 들어보니 시어머니가 네 엄마부터 챙겨야지 라는 말을 하며 남편을 부르더라고요. 저는 난리난 시댁을 팽개쳐 놓고 집에 와 쉬었어요. 샤워하고 시어머니가 차려주신 밥을 먹으며 이게 입으로 들어갔는지 코로 들어갔는지도 모르겠어서 배가 부르지도 않는 기분이어서 홧김에 배달음식을 시켰습니다. 음식을 기다리는 사이에 남편이 애들을 데리고 들어왔고 결국 배달음식은 남편이랑 같이 먹었어요. 들어보니 시댁에 있는 그 많은 설거지거리들은 결국 시어머니가 혼자서 다 떠맡게 되었다고 하네요. 남편이 애들 때문에 도저히 설거지를 하고 있을 수가 없어 부엌에는 들어가려고 하지도 않았다 하고 결국 빡친 시어머니가 남편한테 집에서 나가라고 먼저 소리를 지르며 쫓아내셨다네요. 그래서 남편은 마지못해 애들을 데리고 집을 나왔고 결국 이래나 저래나 남은 설거지거리들은 모조리 다 시어머니의 몫이 되어버린 거죠. 그보다 더 황홀하고 만족스러운 생일 선물은 없었답니다.
그 말을 들으니 묵은 채증이 다 쓸려 내려가는 듯 속이 시원했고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한 생일을 만끽할 수 있었어요. 장난 아닌 설거지거리들이 한가득 쌓여 있었는데 어머님은 배달음식을 먹는 순간까지도 설거지를 하고 계셨겠구나 싶은 생각을 하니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을 진정시킬 수가 없었답니다. 그러게 적당히 장깨를 부리셨어야죠. 남의 집 귀한 딸 어려운 줄 모르고 설거지나 시키려 드시다가 꼴 좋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